이상하게 공부하는 유형 3가지. 공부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하는 것도 아닌 나쁜 공부법 3대장 알려줄게. 1. 과대평가형. 1시간 공부하고 3시간 놀아버리는 기적의 비례 공식 세우고 부모님이 공부했냐고 물어보면 당근했다고 할 친구들. 게임하고 싶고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고 싶어서 숙제 억지로 하는 친구들. 인스타, 유튜브, X, 틱톡의 유혹에 져놓고 시계 본 다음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지 하고 자기 합리화 한 잔 거하게 마신 다음에 책 덮은 애들. 공부해야지 하고 맘먹고 스카 가거나 카페 가서 아메리카노 시켜서 나 좀 멋있는데? 책상 세팅 열심히 하고 책 펴놓고 시계 본 다음 2시 22분이네. 30분까지만 놀다 하자 하고 폰 만지작거리다가 정신 차려보니 54분. 2. 이상한데 집착하는 유형. 이런 친구들은 고집이 세서 학교, 학원 선생님이 아무리 중요한 걸 짚어줘도 도무지 받아들이지 않아. 자신만의 소신이 있기 때문에 자기 눈에 중요하게 보인다거나 잘 안 풀리는 문제에 시간을 쏟아붓는 경향이 있어. 역시 공부하는 방법을 잘 모르지만 본인의 착실함과 열정이 성적에 반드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야. 이런 유형은 몇 번의 시험으로 자기 세계가 깨져봐야 정신을 차리겠지? 3. 달달달 암기형. 이 유형의 친구들은 보이는 것을 머리에 집어넣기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아. 근데 기억력이 정말 좋은 사람은 글을 외우는 게 아니고 그 페이지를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저장한다는 거 알고 있어? 이 정도 암기는 되어야 전 과목 모든 문제를 암기해서 1등 먹겠지. 그리고 응용 문제가 나오면 어떡할 건데? 그래서 암기에 몰빵한 친구들은 아무리 외워봤자 성적은 낮게 나올 확률이 높아. 그럼 이 안타까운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성적이 오를까? 이번 겨울방학이 역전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야. 모두들 정신 차리고 다시 책상에 앉자고.